세계인들이 올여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림픽과 함께 스포츠 팬들을 즐겁게 할 유로 이천십이의 개막이 백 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폴란드와 함께 유로 이천십이의 공동 개최국인 우크라이나에서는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아이스링크 위에서 축구 경기가 열렸고 화려한 레이저쇼도 펼쳐졌습니다. 그럼 기대감으로 들뜬 우크라이나로 함께 가시죠. 올여름을 뜨겁게 달굴 유로 이천십이의 개막이 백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폴란드와 함께 유로 이천십이의 공동 개최국인 우크라이나 서부의 리비브에서는 특별한 행사가 펼쳐졌는데요. 아이스링크 위에서 축구 경기가 열렸고 화려한 레이저쇼도 펼쳐졌습니다.
Туристів з усього світу, популяризувати наше місто. От, тобто, ну, звичайно, ви чули, що у нас добудувалися вже стадіони, тобто дороги будуються. Ну, і мені здається, що євро принесе для нашого міста дуже багато чого хорошого.
우크라이나는 유로 이천십이의 개막을 앞두고 공항과 도로, 철도 등을 새로 건설하며 만반의 준비를 해왔는데요. 유로 이천십이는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브에서 오는 칠월 일일 개막합니다. 호주 도심이 흙탕물로 잠겼습니다. 최근 계속되고 있는 폭우로 호주 뉴사우스웨일주의 중부지방과 남부지역에 홍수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댐의 수위가 팔십 밀리미터를 초과하면 자동으로 열리게 돼 있는 시드니 와라감바 댐의 수문도 십사 년 만에 열렸습니다. 뉴사우스웨일주에 속한 굴번과 쿠마 등의 지역에는 주민 대피령도 내려졌는데요. 호주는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 가장 많은 비가 내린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금까지 세계속화제 김지혜였습니다.